자, 이번엔 커브 정리를 해야죠. 기본적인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커브 전체 잡고 마우스 오른쪽 layer CP에 이제 삽입을 해서 숨기겠습니다. 자, 전등이 꺼져 있죠? 그래서 숨겨져 있겠고요. 자, 그 다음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얘랑 얘랑 두 개 layer 2번에 change 시키고 색깔을 원하는 대로 바꿔보죠. 자, 이번엔 이 물체를 그대로 mirror 시킵니다. 자, 이쯤에서 mirror를 시켜볼까요? 자, 혹은 얘를 복사를 시키셔도 됩니다. 복사를 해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셔도 되죠. 자, 복사는 이 키죠. 그래서 복사하실 때도 먼저 선택을 하시고 복사키를 누르고, 자, 이쯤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클릭해서 놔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엔터를 쳐주셔야 되고요. 자, 이 두 개 색깔은 또 바꿔볼까요? 자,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 만들어진 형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숨겨보시면 이런 형상이죠. 실질적으로 뚜껑이 되는 부분은 이 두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올려보시면 이렇게 구조적인 형상이 잡혀있기 때문에 끼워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좀 R을 또 넣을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너무 크게 줬죠? 0.3 정도 한번 줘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일단 닫아 놓고요. 자, 위에를 잠깐 보죠. 여기를 보시면 지금 현재 이 solid와 이 solid가 지금 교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shading을 걸어 보시면 이 부분은 렌더링을 걸었을 때 조립이 되었다라는 느낌은 사실 들질 않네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렌더링을 걸어서 완벽하게 사진처럼 사진과 흡사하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는 모델링부터 제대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차집합을 해서 이것이 이 녹색 물체가 이 흰색 물체 속에 박혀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도록 여기에 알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겠죠. 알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알을 넣기 위해서는 먼저 차집합을 먼저 해주셔야겠네요. 차집합. 자, 얘를 자르죠. 양파. 엔터, 칼, delete input, no죠. 남겨야 됩니다. 칼은 녹색이 지금 칼이죠. 남겼습니다. 자, 숨겨볼까요? 이렇게 되네요. 마찬가지로 차집합 여기도 해줄까요? 네, 숨기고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 두께가 얼마인지 먼저 예측을 하신 후에 R값을 주셔야 되는데요. 자, front에 가면 그 크기를 알 수 있겠죠.
자, 1입니다. 1만큼 넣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크기는 둔각이라서 지금 설명드리기에는 이해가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본래는 직각인 상황에서, 이렇게 직각인 상황에서는 1이 채 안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 있는 최대 크기는 전체 들어갈 수 있는 최대 크기 마이너스 허용오차 값입니다. 그래서 1-0.001이 돼서 0.999까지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건 차후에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이해하기 힘드시면 일단 그냥 그렇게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게 있다라고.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90도 각도가 아니죠. 둔각이기 때문에 R이 들어가도 살을 더 적게 먹습니다. 이것도 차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래는 1-0.001까지 들어가는 구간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 1도 들어갑니다. 여튼 전체의 사이즈보다 작은 숫자로 들어가야지만이 여기 R이 깨지지 않고 잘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는 1이다라고 우리가 대충 가늠 지을 수가 있네요. 대충이 아니라 정확히 여긴 1이죠. 1. 1만큼 집어넣었고요. 그래서 여기 R값을 넣을 때는 1보다 작은 숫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0.5 정도. 0.5 들어갔죠? 그래서 클릭, 엔터, 엔터. R값을 주실 때는 항상 먼저 수치를, 아이콘을 누르셨다면 먼저 R값 수치를 입력을 하시고 넣을 위치를 선택을 해서 엔터, 엔터 치시면 된다라는 거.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자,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박혀있는 느낌이 들겠네요. 이렇게 되고 있죠. 안쪽은 밋밋한데 바깥쪽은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어떤 용기입니다. 자, 이번엔 이 두 개를 함께 감싸고 있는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론트에서 자, 박스를 누르시고요. 위에 센터를 누릅니다. 센터 축으로부터 여기죠. 자, 엔드점 끌게요. 자, 센터에서부터 자, 이러한 두께의 트레이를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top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크기는 이쯤 한번 가볼까요? 자, 이것을 센터를 맞춰야 되는데, 자, 어느 정도로 맞춰야지만이 센터인지, 자, 이 전체 길이를 맞춰서 미들점을 잡기는 너무 번거로울 것 같고요. 자, 센터가 어디인지 몰라도 우리가 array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 array를 사용하는데요. 이때 이 물체와 이 물체는 하나의 덩어리, 즉 얘네들 전체를 센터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먼저 꼭 그룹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룹을 짓고요. 그룹을 짓게 되면 얘를 하나의 개체, 묶음화되어 있는 어떤 개체로 인식을 하겠죠. 그 다음 이 물체와 이 세트화되어 있는 개체를 바로 top에서 가로축, horizontal이니까 수평 정렬을 시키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내려오죠. 빨간 선상 위에 맞춰서 클릭하시면 모두 다 센터로 맞춰졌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개를 그룹을 지으시고요. 이 두 개를 가지고 이 판에 센터를 맞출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그룹을 꼭 하시고, 그룹 컨트롤 G가 단축키죠. 하시고, 자, 그 다음 이 박스하고 같이 잡고요. 그럼 개체 두 개로 인식합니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 두 개로 인식되게 만든 후에 horizontal center를 눌러주시면, top에서 누르셔야죠. Top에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센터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빨간 선상 위에 맞추면 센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자, 그럼 차집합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잘라내죠. 양파, 엔터, 칼, delete input, no죠. 남겨야죠. 이 칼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차집합을 한번 해봤네요. 자, 위에 보시면 Boolean Difference fail이 떴네요. 자, fail이 뜬 이유가 이게 그룹 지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자, 그룹을 해제하겠습니다. 그룹 해제는 Ctrl Shift G입니다. 네, 해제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차집합, 양파, 엔터. 이번엔 그룹되지 않은 아랫면만 잡고 엔터 치겠습니다. 자, 숨겨볼까요? 숨기게 되면, 자, 이게 지금 남죠. 이게 남는 이유는 바로 얘가 살두께가 있고 안쪽이 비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 살이 들어와 있죠. 얘는 지워져야 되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일단 다 숨겨 보시고요. 자, 요거는 지우시면 되겠네요. delete, delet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R값을 먹여줍니다. R값 여기에 한 10 정도 크게 먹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빼볼까요? Shading 걸어보시면 이런 느낌이네요. 자, 그 다음 R값 먹여보죠. 자, R값을 저는 좀 독특하게 지금 여기 사이즈가 12, 아래도 12, 총 24 정도 되는데요. 10씩, 11씩, 자, 11씩 한번 넣어보는데 트레이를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예, 지그재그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 뭐 이런 느낌의 형상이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 얘만 lock을 걸고요. 전체를 선택해서 숨깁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얘를 작업 들어갈 겁니다. 얘를 전부 R값을 넣어보고자 합니다. 다른 것들이 있어서 번거롭죠. 얘만 지금 현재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만 남기고 다른 것들은 숨겨보겠습니다. 자, 내가 작업할 개체 잡고요. Lock 걸고 전체 선택 hide. 자, 선택을 하시면 1번 lock 걸고 2번 전체 선택이죠. 3번이 됩니다. 숨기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내가 작업할 개체 잡고 lock 걸고 전체 선택 hide, 그 다음 줌 시킵니다. 자, 이제 lock 풀고 작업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R값 들어가 볼게요. 1 정도 넣어서 이렇게 전체를 다 드래그 해봅니다. 엔터, 엔터. 끝이 부드럽게 R이 들어갔네요. 이번 chamfer를 한번 넣어볼까요? Chamfer 1.5 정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목깎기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끝이 깎이는 게 볼 수 있겠죠. 좀 더 넣어볼까요? 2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더 낫네요. Unhide All 빼셔서 shading 걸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네요. Layer 바꿔볼까요? 이런 것들로 바꿔보겠습니다. 트레이, 다음 핸들인가요? Layer 2번 핸들 2죠. Layer 5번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지워버리고요. 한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Shading 걸어보죠. Ghost로 한번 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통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한 번씩 연습해 보시고요. 처음인 만큼 약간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도 한 번씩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